중국 베이징대 두 학자가 최근 중공 지도자들에게 구소련처럼 국가 안보를 과도하게 강조하지 말 것을 경고하는가 하면 대만 문제에서 무력 공격 반대, 무력 억지력을 빙자한 군비 경쟁 반대 입장을 공개적으로 표명했습니다. 베이징대 국제관계학원이 주관하는 저널인 국제안보연구저널 2022년 창간호에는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이자 국제관계학원 학장을 지낸 자칭궈 교수의 글이 실렸습니다. 자칭궈 교수는 22페이지 분량의 이 글에서 국가안보를 지나치게 강조하면 비용이 급격히 증가하고 혜택은 급격히 감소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현 중공 당국이 구소련이 갔던 길을 따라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소련은 국가안보를 과장해 군비 경쟁을 추구하면서 경제 발전과 민생을 소홀히 했고 결국 국민들의 불만이 고조돼 해체의 길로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또 자칭궈 교수는 외국과의 경제 및 무역 관계가 단절되면 중국 공산당은 자족적이고 자주적 경제를 일구리라는 일각의 견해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자칭궈는 그렇게 하는 것은 국가에 더 큰 안보 위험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더 많은 우방을 사귀고 적을 적게 만들며 특히 강대국 및 주변 국가의 관계를 적절하게 처리하여 국가 안보를 실현할 수 있어야 한다고 당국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한편 베이징대 사회학 교수로 재직했던 쩡예푸는 1월 22일 대만 해협에 대해 필부로서 말함이라는 제목의 글에서 대만 무력 통일에 반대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쩡예푸 교수는 2018년 말 중국 공산당이 역사의 무대에서 물러날 것을 촉구하며 중국 공산당 집권 70여 년 동안 중국 인민에게 너무 많은 재앙을 가져다 주었다고 직격탄을 날렸던 인물입니다. 쩡예푸는 자신이 대중을 상대로 발언하게 된 세 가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우선 자신이 지식인으로서 천하의 큰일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야지 그러지 않으면 후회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무력 통일파들이 스스로 인민을 대표하는 것처럼 주장하지만 나는 인민의 일원이고 내 길은 혼자가 아니므로 나의 반대 의견으로 인민을 대표하려는 무통파의 주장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셋째, 중공의 언론 통제로 인해 공공의 플랫폼에서 무력 통일 반대 발언이 거의 사라지는 상황이지만 반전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소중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입을 열지 않으면 기권이 돼버리고 말문이 막히면 집단 묵인이 된다며 사람들이 목소리를 낼 것을 격려합니다. 그는 무력에 의한 억제가 지난 70년 동안 대만의 실질적 독립 상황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며 무력 위협의 더욱 부정적 측면은 전쟁 유발 가능성이라며 인류 역사상 많은 전쟁이 체면 유지 때문에 일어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억지력이 강화되면 중국 본토, 대만, 미국은 양보할 여지가 없는 상황이 될 것이고 만약 핵 보유국끼리 전쟁을 하면 핵을 통제할 수 없다는 점을 크게 우려했습니다. 이런 입장과는 달리 베이징 런민대학 교수이자 미국 문제 전문가로 시진핑과 가까운 외교 싱크탱크로 꼽히는 진창룽은 1월 30일 니케이 아시아와 인터뷰에서 2022년 가을 중국 공산당 제20차 전국대표대회가 완료되면 무력통일이 현실화될 것이라고 말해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진실탐사대 이원선입니다.